요거는 물론 이제 지효 제외입니다. 오늘 나오신
여자분인가 보다.
남자분은 없어요 그러면?
이게 글씨체도 그렇고 여자분이신 것 같은데 이거?
아, 본인이 직접 쓰신 거예요?
네. 자, 4위.
4위? 공동 1등.
5, 6위는 뭐 이게 쓰질 않았네요, 이분이.
그냥 쓸 가치도 없다.
의미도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네 분만 썼어요. 두 분을 뺄까요?
네, 두 분 빼고
여기 지금 거론이 안 돼 있는 분.
기대도 안 하게.
아, 그건 뭘.
자, 지석진. 그리고 한 분 더 있어요.
아, 웃으면서 해야 되나?
이거는 진짜 해줘요.
하동훈! 예!
이거 충격인데?
충격인데?
이거 충격이야, 동훈아. 내가 얼마나 매력적인데, 얼굴이. 어? 섹시하고, 지적이고.
섹시하다고요?
아, 나 진짜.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지적이고.
와, 어떻게 매력바 사람.
자, 4위부터 갈게요, 4위.
와, 역시 누구지?
4위.
게스트.
김종국!
야, 아, 나요? 너도 여기야.
아, 나요?
너도 이 동네야. 너
내가? 와,
야, 오늘 게스트 누구야?
게스트 진짜 모르는
자, 3위는
등록이 안 돼.
보자고 오늘.
저고요.
어, 뭐야?
3위는 접니다. 자, 이광수, 게리 두 분 중에 한 분. 1위!
진짜 떨려 이거.
이광수! 예! 2위! 1위! 예! 게리 축하드립니다. 게리가 1위에요.
누구지?
야, 게리 씨. 게리가 1위네요, 게리가. 1위, 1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2위.
감사합니다.
아, 2위
정말 게스트는 제가 무조건 모십니다, 오늘. 네.
아.
지금부터 잠시 후에 커플 레이스를 시작할 거예요.
커플 레이스?
지금 등장하실 게스트분들도 런닝맨 커플 못지않은 베스트 커플들이십니다.
아, 그래요?
결혼식 분위기, 결혼식 분위기.
나오나 봐.
아유, 보영 씨하고 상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 저기 엄친한 분 아니세요?
아니, 그러니까.
공부 되게 잘하시는 분인데.
아니, 이제 주말 연속곡 지금 끝나자마자 지금 예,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우리 야.
얼굴 요만해.
어? 어머, 이게 진짜로, 야, 진짜로 이게 좀 훈훈한 두 분 오셨네.
여자분은 누구시죠? 여자분은 누구시죠? 여자분은?
아, 보영 씨.
에이, 순위 그거 감사합니다.
너무하시네. 아, 보영 씨가 제가
무조건 하겠습니다.
야, 2위야, 2위. 정말 진짜. 아니, 근데 왜 하하고 저기는 석진이 형은 안 썼어요?
아니, 5위, 6위는 굳이 안 써도
아, 정말.
들어가.
먼저 팀을 발표를 해드릴게요.
네네네.
네?
유재석 씨, 김종국 씨
예, 좋아.
아, 우리 같은 팀 하다고요?
와 게스트 이보영 씨가 한 팀입니다.
예. 아, 예.
아, 왜 이래요, 불편하게. 아, 불편하게. 아, 불편하게 왜 이렇게 불어요?
야, 너 좋겠다, 야.
에?
부럽다.
아, 불편해 죽겠네.
아니, 근데 1, 2위를 놔두고 3, 4위와 같이 다 놔도 돼요?
아, 팀은 먼저 저희가 짜고 와가지고 방금
예. 아, 불편해 죽겠네, 이거.
근데 왜 저한테 안 물어보고 짜셨어요?
안 좋아하시잖아요, 보영
아, 불편해요.
아니.
씨가. 운명의 장난인가? 좀 모셔야 되는데 제가 오늘.
아, 참 진짜 불편해 죽겠네.
자, 이 팀은 네,
아, 그래요?
아,
자, 그리고 강계리 씨와 지호 씨, 그리고 게스트 이상윤 씨가 한 팀입니다.
편하겠다, 야.
아, 이렇게 세 분이.
예! 신! 자! 그!
야, 배신자 세 명이 같이 되네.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진짜 배신자 커플 사랑해주세요. 오늘 해, 안 해? 런닝맨의 핵! 오늘 진짜 할 거야.
아니 근데 이렇게 세 명이 진짜 요즘 되게 좋더라고.
오늘 하는 날이에요. 와, 오늘 하는 날이야.
네, 이렇게 세 팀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본격적으로 오늘의 레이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문조사부터 게스트까지 베스트 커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스트 커플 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우선 중간 미션을 통해서 오랜만에 런닝볼을 획득합니다.
런닝볼을요?
미션을 먼저 통과할수록 많은 런닝볼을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런닝볼은 지금 아무것도 안 쓰여져 있는 빈 런닝볼인데 최종 장소에 도착하면 이 런닝볼에 직접 이름을 써서 추첨통에 넣습니다.
야, 종국이 형 써야겠다. 안 되겠다.